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2 또 세 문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흑선으로 역시 백을 잡는 문제가 되겠고요. 계속 생각하는 시간 갖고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눈에 들어오십니까? 일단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것은 여기죠. 자, 여기를 들어갔을 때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백이 일단 막는 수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둔다면은 흑은, 자, 이렇게 막아주면은 이렇게 뒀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이 두 점을 살려줘서는 안 되겠죠? 단수를 칠 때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지금 백이 요 잡는 데는 세수가 필요한데요. 약점이 좀 두 군데가 있죠. 어느 한쪽을 막더라도 이렇게 해서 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백이 여기서 이렇게 받는 수는 흑이 올라왔을 때 잡히게 되죠. 그렇다면 백은 이렇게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을 때 이것을 이렇게 건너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건너가게 되면 이렇게 될 때 건너가 버리면 잡혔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둘 때 이거는 지금 건너가서 아무것도 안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 들어갈 때 이 두 점을 잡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보니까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여기를 살리면서 여기는 다 살아갔는데요. 이 모양이 생긴 거에 비해서는 탄력이 좋습니다. 자, 여기 단수 치면 살았네요. 빠지면 한 집을 냅니다. 요돌 때문에 넘어가질 못하죠. 그리고 어디죠? 여기 쳤을 때 이거 저 치는 건 따고 살았죠. 자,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되고 이 상태가 되면 이수로 이게 탈출이 돼서 아까는 못 산다고 생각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기가 선수가 되면서 이렇게 해서 살아버리네요. 따라서 이때 이으면 흑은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젠 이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젖히고요. 자, 여기서 백은 뭐 이걸 막거나 이렇게 두는 수는 흑이 여기를 놓습니다. 자, 이 모양을 보시면 백이 지금 여기 못 들어오니까 결국 이런 식으로 될 건데요. 그럼 오붕도화 모양에 여기 백이 다 따내야 되죠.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먼저 갔을 때 이렇게 놓으면 흑은 연결을 해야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요. 이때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잘못 받았죠. 여기 붙이면은 흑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 모양은 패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패는 백이 실패가 되죠. 흑이 실패가 되죠. 그래서 이걸 먼저 갔을 때 백에게 요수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둔다면 이렇게 해서 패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갔을 때 흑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여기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해서 살게 됩니다. 맛보기로 살아있죠. 그래서 먼저 치중 가는 것이 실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먼저 여기를 찔러서 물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그냥 잡으면, 자, 이 모양은 백이 먼저 들어서 할 수가 없는 모양이죠. 괜히 아까 흑이 여기 붙여놔갖고 오히려 사는 모양을 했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으면 오히려 살 수가 없습니다. 그죠? 공간을 넓혀봐도 기본적으로 이 모양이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살 수가 없죠. 그렇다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일로 막아야 되는데요. 자, 이걸 막게 하고 나서 그리고 한 칸을 뛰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따면은 넘어가면 되고요. 이걸 이어서 수상전을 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이 차이 나죠. 따라서 이 문제는 먼저 물어보고 이 상황에 따라서 받은 다음에 그때 여기 치중을 가는 것이 이 백을 모두 잡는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200번입니다. 이것도 한번 빨리 보고 시간을 본 다음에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괜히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괜히 이런 데 뒀다가는 백한테 요수를 당하죠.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 찝어도 이어서 이게 잡혔기 때문에 살았죠. 그래서 이건 단순하게 그냥 단수 치면 되고요. 여기를 이을 때, 자, 그 다음에도 조심할 거는 이런 데를 먼저 찝으면 흑의 생각은 어차피 여기 못 논다. 단수니까. 그래서 잡혔지 않냐 하는데 이런 모양 잘 보셔야 되죠. 이런 바보사공 모양은 한 점이 이쪽에 있게 되면 여기 딱 단수 치는 게 선수죠. 파할 틈이 없죠. 살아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 점을 키워야 되는데 이젠 여기 놓고서 여기 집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찌르고 단수치고 막을 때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 이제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잡아야 될 텐데요. 그때 단수를 칠 때 백으로선 여기를 두질 못하고 이걸 따야 되는 점이 요 백이 모두 잡히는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여기 치고 여기를 막는 수, 이 수로 끝났고요. 중간에 같은 모양이겠지 하고서 이런 데 먼저 뒀을 때는 백한테 요거를 선수로 당하니까 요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201번입니다. 이것도 생각하는 시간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본다면 따는 거는 뭐 막아서 아무것도 안 되겠죠. 뭐 일로 대끊는 수는 일로 쳐버리면 촉촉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겠고요. 뭐 이렇게 나오는 수도 그냥 단수만 쳐도 아무 모양도 안 나옵니다. 자, 따는 건 안 되고요. 이쪽으로 궁도를 줄이는 수는 그냥 걷어 먹으면 그만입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둔다면은, 자, 그냥 막는 것은 이제 이렇게 해서 패가 나고요. 그렇죠. 환경 모양이기 때문에 패를 안 할 수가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둘 때 그냥 따면 그만이죠. 이들이 살아나갈 방법이 없고요. 아, 이거 따면 안 되네요. 이렇게 둬서 잡히네요. 단수네요, 얘가. 이거 잡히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힐 때는 단수를 일로 치면 되겠네요. 꼬부려도 되겠네요. 꼬부려도. 자, 꼬부렸을 때 대책이 없죠. 뭐 들어오는 것은 살았고요. 세 점 키워봤자 이렇게 놓으면 이제 궁도가 곡사궁이 되니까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역시 이것도 실패 같은데, 자, 여기서 하나 더 보면 이렇게 찝는 수는 어떨까요? 자, 요것은 이제 패가 되겠네요. 이렇게 둔다면 환격으로 잡히죠. 여기서는 요걸 따고요. 아, 이거 지금 백이 둘 차례죠. 아, 이제 백이 이걸 따는, 백이 이거를 지금 백이 둘 차례죠. 찝었을 때 요거를 따는 것은 이게 선수가 되면서 잡히죠. 이렇게 해서. 자, 그러니까 요 모양에서 백은 이렇게 젖혀야 되고요. 그럼 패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계속 이 부분이 패가 모양이 있으니까 생각을 다시 해봅니다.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여기 치중 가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백의 응수는 뭐 막든가 있든가 막든가인데요. 자, 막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막는 수는 요거를 따내고, 그러면 흑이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젖히는 순간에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거는 실패고요. 뭐 다른 수단이 없죠. 뭐 어떻게 두더라도 여기 집으면 여기가 집이 안 나니까. 그러니까 요때는 이수는 안 되고 이수밖에 없고요. 자, 이렇게 돼 있다면 당연히 이제 젖히면 되죠. 여기가 공배가 메꿔진 관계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뭐 환격이든 뭐든 그냥 아무데나 이으면 수상전에서 백을 잡고 전체를 잡게 됩니다. 이게 정답이네요. 다시 말해서 여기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렇게 젖히는 수로 이 백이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이 끊는 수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뭐 이렇게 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가만히 이으면 AB 맛보기죠. 자, 이래서 젖히고, 아니, 들여다보고 젖히는 수. 요걸로 백을 모두 잡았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